오늘 수염을 왁싱하려고 주문한 왁싱이었는데 막상 하려니 너무 떨리네요. 수염을 왜 왁싱을 하죠? 수염은 면도기로 깎아야지. 아, 전기 면도기든 뭐 이거든 일회용 면도기든 그걸로 하, 하지 않아? 아, 여성, 아, 여성분일 수도 있겠구나. 어, 내가 너무 짧게 생각을 했네요. 여성분들도 수염이 이렇게 솜털처럼 잔수염 나시는 분들 있지. 근데 왁싱 한다고 해서 안 나진 않을걸? 남자들 보면은 이렇게 막 턱수염 같은 거 이렇게 막 손톱으로 이렇게 막 뜯고 이런 애들들 꽤 많이 있거든? 그래서 똑같이 그 자리에서 두 개씩 날걸? 그렇게 뽑아봐야? 그러니까 두 개씩 나. 왁싱한다고 안 나진 않지. 왁싱을 자주 하면 털이 얇아져요? 어, 그렇구나. 더 늙기 전에 한번 가서 받아볼까? 털 막 희끗희끗해진 다음에 가면은 좀 그렇잖아. 아직 좀 껌껌할 때 받아볼까? 그렇군데 받으면 좋나? 엄청 시원해요? 어, 똥이 잘 닦인대. <laughs> 어차피 비데 쓰는데 뭘 똥이 잘 닦여? 그러면 그건 좋네. <laughs> 그걸 보면 되게 씨, 씨다. 어, 되게 씨다. 시게, 시게 친다. 남자는 남자가 해주겠지. 목욕탕에 세신사분들도 남자가 해주시는데. 그래서 목욕탕에 세신할 때도 남자 세신사분들이 이렇게 막 터치가 되게 심해. 막 이렇게 배에서 다리 밀 때 막 툭툭 그렇게 막 그게 좀, 예. 생각을 안 하려고 해야 돼. 아, 여성분이 해주는 데도 있어? 아. 어, 똥 얘기 뭐 해도 돼. 어. 뭐, 그 뭐, 똥 안 싸? 결론이 안 나는 얘기들만 하고 있어. 그렇답니다. 저렇답니다. 이렇게. 그 뭐 위생면에서 좋을 수는 있다고 해도 이게 그런 중요 부위에 털이 있다는 얘기는 그 어떤 동물학적인 이 생물학적인 면으로 봤을 때 분명히 이유가 있어서 거기에 털이 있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어, 뭔가 보호를 하기 위해서든지 뭐 어쨌든 간에 이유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그게 이제, 응? 풍성하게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이제 그만할까? 이 얘기? <laughs> 너무 좀 이제 그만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아, 약 드세요. 네. 그런 거는 미리미리 관리해야 됩니다. 예. 진짜 미리미리 관리하십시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게 막 진행이 많이 되니까 여러 가지 써보고 이제 자기한테 맞는 걸 찾아야지. 가지마. 탈모 얘기 그만해. 근데 우리 방 애들이 조금 더 민감할 수는 있어. 우리 방 애들이 아무래도 나이대가 좀 더 많다 보니까 조금 더 민감하게 반응할 수는 있을 거예요. 삼십 대가 넘어가면 이제 몸에서 이상 징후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이십 대 때와는 체력이 이제 다른 거가 이제 막 표면적으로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민감할 수는 있긴 있는데 그래도 고맙습니다. 수소폭탄의 위력. 어우, 막 이명 같은 게 낑 소리가 나네. 어우씨, 장난 아니다 진짜. 저 어디서 터뜨렸을까? 아니 저렇게 좋은 천혜의 자연을 갖다가 어? 핵을 터뜨려가지고 망가뜨리고 뭐한 짓이여. 어, 순식간에 털이 사라졌다. 아, 저 핵 한 방에. 역시 핵은 대단하구만. 털 얘기 쏙 들어가네. 형님 어제 수염 왁싱하려고 했던 시청자입니다. 어제 열두 시 신청곡 듣고 화장실 가서 해보았는데 수염이 너무 두꺼워서 고통의 크기를 보자면 다리털 테이프로 뜯을 때 열 배 정도로 아프네요. 그 굳이, 굳이 보고를 나한테 안 해도 되는데 굳이 보고를 그거 혼자만 알고 있지. 이러다가 또 털 얘기로 가. 안 되겠어요. 나는 그냥 축구를 보면서 곱창을 먹어야겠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 때문입니다. 혹시라도 애들 들어와가지고 물어보면 그냥 난 일을 버리고 땡땡이를 쳤다고 해줘. 그냥 땡땡이 쳤다고 해줘. 어차피 괜찮아. 지금 뭐 나 돈에 받은 것도 없고 키나 안 키나 똑같아. 이거 내가 뭐 빤스런 하는 것도 아니야. 그냥, 그냥 땡땡이 쳤다고 해줘. 내일부터 제대로 할게 내가 진짜. 잠깐만 내일 경기를 잠깐 보고. 뭐 없네. 어 내일은 뭐 없네. 응. 그 브라질 스위스는 저거 방송 끝나고 보면 되고 내일은, 예, 내일은 제가 정상 방송 빡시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축구 봐 그냥. 주말에 치킨 나 오늘 나 오늘 치킨 시켜가지고 나 치킨도 먹었어 지금. 곱창도 시키고. 이런 날 좀 나도 좀 즐겨보자 좀. 어, 물론 혼자긴 하지만 나 오늘 치킨 다리도 먹었다고. 내일 봐요 여러분. 안녕. 어. 그래도 이렇게 성의 얼마나 성의 있습니까? 그냥 말도 없이 그냥 도망가는 것도 아니고 켜가지고 아 도저히 제가 안 되겠습니다 여러분, 빤스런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가는 거하고 뭐가 달라. 내일 봐요. 음. 탈주한다.